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일봉상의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분봉을 보면은 그 순간순간 가격 등락이 우리의 머리를 좀 헷갈리게 하는데, 그래서 많은 투자자들이, 트레이더들이 일봉상의 차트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서 진입은 분봉상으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분봉상 매매를 할 때 일봉상으로 대충 어느 자리인지는 아마 거의 100이면 100 다 파악을 해놓고 단타를 칠 겁니다. 그럼 제가 선을 한번 이제 지지와 저항에서 어떤지 보기 위해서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3,000원. 일단 뒤에 0이 3개니까 round figure죠. 선을 긋고 나니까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이는 부분이 보이시죠? 일봉상에 지지와 저항이 정확하게 보이고 9월 11일 당일 오늘도 정확하게 지지선을 지켜주고 반등을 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랜덤워크 이론을 믿지 않는데 이런 부분을 보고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상도덕이 있듯이 주가도 상도덕을 좀 지켜주고 그런 종목들이 좋은 종목들인 겁니다. 뭐 툭하면 지지선 다 깨버리고 내려갔다가 휩써주고 올라오고, 또 지지 저항선 깨고 확 올라갔다가 다시 휩써주고 내려오고, 그런 종목들은 매매하기 정말 까다로운 종목이죠. 이렇게 에이치엘비 같이 깔끔한 종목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 또 이제 지지와 저항을 안다고 해서도 이제 상황 녹록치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주식을 얼마 안 하신 분들은 이런 것만 봐도 지지와 저항이라는 것만 알게 돼도 유레카를 외치면서 와, 이거 잘만 갈고 닦으면은 엄청난 무기가 되겠다, 그래서 이제 알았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쉽죠. 지지선에서 그냥 매수를 하면 되니까. 여기도 지지선이었으니까 매수를 하면은 수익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이게 분봉상으로 넘어가면은 상황이 조금 다르게 보일 겁니다. 제가 이제 분봉을 가졌는데 당일 모습입니다. 이 상승한 거를 보고 나면은 뻔히 그냥 지지선에 매수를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겠지만은, 실제로 이 당시로 가면은 제가 이렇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만 봤을 때 이게 지지선 닫고 올라갈 걸로 보이나요? 이 순간에? 그렇지가 않을 겁니다. 호가창으로 또 보면은 더더욱 그럴 겁니다.
동시호가 때의 모습이고 이때 호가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지선에서 매수를 이제 준비를 하는 투자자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 44,250원 이 가격대도 분명히 지지와 저항 자리 43,000원 보다는 약하지만은 또 그런 자리였는데요. 호가창에서 가격이 하락하는 거를 보면은 지지선에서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감쪽같이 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거래가 시작됐고 1% 밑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44,000원대에 있죠. 근데 이게 지금 저가 43,550원까지 하락을 합니다. 대략 1.46% 떨어지는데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거를 1분 전에 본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도 분명히 저가가 여기 종가 대비 마이너스 대략 2% 정도 하락을 하는데 차트가 어떻게 그려지죠? 이때 차트가 이렇게 음봉이 뜹니다. 음봉이 뜰 때 43,000원에서 매수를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생각보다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요 43,000원에 매수하세요 보다는 이 밑꼬리를 보고서 뭐 이런 데서 이제 다 매수를 하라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실제로 매매를 하려고 한다면은 상당히 까다로운 부분이 됩니다. 제가 시간을 조금 다시 돌려서 이 43,000원에 도달하는 그때 호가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44,000원이죠. 그래서 떨어질 때를 한번 보겠습니다. 43,000원까지 떨어지는데 그때 혹시 자신을 매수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한번 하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질 때 과연 나는 그 지지선, 일봉상 지지선에서 매수를 할 수 있을까? 주문을 뭐 걸어놓고 기다릴 수 있을까? 마음 편히 볼 수 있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같이 보면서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매도세가 이제 막 나오면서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차트는 이 파란색이라는 거, 지나고 나서야 이제 반등한 거를 알고 아쉬워하겠지만은 이제 43,000원까지 이제 떨어졌습니다. 이때 매수를 할 수 있을지. 이렇게 물량이 큰 물량이 딱 받쳐지면은 공포가 좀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살펴봤고요. 밑꼬리 달리고 이제 올라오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이 영상에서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이제 보여드렸고, 한 가지는 떨어지고 있을 때 음봉이 이렇게 장대 음봉처럼 보이는데 이 자리에서 과연 매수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을까? 그게 심리적으로 어렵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 한 가지고요. 그 다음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 지지선이 아주 안정적으로 잠깐 내려왔다가 여기서 막 조정을 거치고 다시 올라간 것처럼 아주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분봉상으로는 이 43,000원 지지선이 아주 찰나의 시간이라는 거죠. 떨어지고 나서 여기서 머물렀던 시간이 1분 미만입니다. 대략 30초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그 짧은 시간에 어떻게 여기까지 떨어질 줄 알고 기다렸다가 이제 매수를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가 계속 에이치엘비만 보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종목도 매매를 이제 하실 테고, 에이치엘비는 이제 관심 종목에 이제 뭐 있을 수 있겠지만은 떨어지고 있을 때 여기서 그 찰나의 순간을 잡아서 매매하기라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일봉상 지지선을 알아놨으니까 주문을 걸어놨던 사람들 미리, 그런 사람들 아니고서는, 아니면 장초반부터 에이치엘비를 매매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던 사람들, 저점 매수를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던 사람들 아니고서는 이 자리에서 찰나의 순간에 매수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말씀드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자리가 매수하기 쉬운 자리였나요? 어려운 자리였나요? 앞에 두 가지 예시를 들었을 때 첫 번째는 음봉 상태에서 심리적으로 매수하기 힘들다. 심리적인 부분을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기회 측면에서 찰나의 순간에 그걸 잡기 위한 게 어렵다. 그 두 가지 말씀인데 통틀어서 결론적으로는 이 자리에서 매수하기가 난이도가 좀 있다는 거죠. 매수하기 힘든 자리니까 수익은 어땠나요? 수익은 더 좋았습니다. 남들이 다 살 수 있는 자리, 모두가 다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자리는 수익을 내기가 힘듭니다. 그 찰나의 순간, 그리고 남들이 사기 어려운 자리, 그런 데서 매수가 일어나야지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주식 공부하는 뭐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남들이 매수하기 힘든 그런 자리들을 찾아서 다니는 것도 상당히 괜찮은 방법입니다. 모두가 다 매수하기 편한 자리는 생각보다 좋지 않은 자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두가 매수하기 꺼려하는 자리, 뭐 공포에 뭐 사라 막 그런 말도 있는데, 아니면 상승하기 초기 단계, 상승을 시작하면은 급등을 하기 때문에 이런 자리 매수하기 힘들거든요. 그리고 이 중간에 45,000원 그리고 45,500원 이런 자리는 다 실제로 호가창이나 차트를 보면은 매수하기 힘든 자리입니다. 왜냐면은 다시 꺾이고 내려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자리고, 또 이렇게 떨어지는 자리는 또 한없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무서워서 못 사는 자리. 그래서 일반적으로 매수하기 힘든 꺼려지는 그런 자리들이 오히려 수익기가 나는 자리가 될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공부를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뭐 매번 말씀드렸지만은 본질은 주식이 가격이 왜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